어, 요즘 그 러닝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어, 마라톤 경기도 굉장히 많아졌고요. 어, 풀코스가 아니라 해프 마라톤도 이렇게 등록하기가 그렇게 힘들다고 그러더라고요. 이미 뭐 잘 알려져 있지만 여러분 마라톤 경기의 유래에 대해서 이야기들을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 기원전 사백구십 년 페르시아의 대군이 그리스를 침공을 하죠. 그래서 그들이 마라톤 평원에서 맞붙어요. 압도적인 군대, 군사력을 가진 페르시아의 대군과 싸웠던 아테네의 그 군사들이 어, 사실은 굉장히 힘들고 또 중과부적의 어떤 상황이었는데 기적과 같은 승리를 거두게 되죠. 아테네 시민들은 성벽 안에서 두려움에 떨면서 결과를 기다립니다. 근데 먼 발치에서 흙먼지를 날리며 그렇게 가깝게 다가오는 한 전령이 있었어요. 그는 마라톤 평원에서 약 사십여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달렸습니다. 갑옷을 입은 채 온몸에 피와 땀으로 범벅이 된 채 한 가지 목적을 가지고 달렸죠. 두려움에 떨고 있는 자신의 동족들에게 승리의 소식을 전하기 위함입니다. 아테네 성문 앞에 가까이 다가와서 마지막 힘을 다해 외쳤습니다. 기뻐하라! 우리가 이겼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그는 숨을 거두었대요. 이 한마디 외침 뒤에 한 도시의 운명이 걸려 있었습니다. 만약에 페르시아가 승리했다면 아테네 모든 남자들은 학살을 당했고 또 어린아이와 여자들은 노예로 끌려갈 운명이었죠. 도시 전체가 긴장하며 죽음의 공포에 떨며 그 승리의 소식을 기다릴 때 전해졌던 이 승리의 외침에는 한 병사의 숭고한 희생이 담겨져 있었어요. 오늘 본문 에스더서에는 이 마라톤 전투의 공포에 못지않는 절망적인 죽음의 소식이 있었음을 소개를 하죠. 때는 기원전 사백칠십, 사백팔십 년경입니다. 아하수에로, 크세르크세스 일 세라고 일반 역사에서는 알려져 있죠. 이 왕이 통치하는 페르시아, 인도에서 아프리카, 이디오피아 지역까지 무려 백이십칠 개 넓은 지방을 다스리는 바로 그런 엄청난 그런 통치자였어요. 이 광대한 영토 안에 수많은 유대인들이 흩어져 살고 있었습니다. 이 페르시아 제국의 제이인자가 된 아말렉 사람 하만, 얼마나 막강한 권세, 권력자였겠어요. 그런데 이 하만에게 늘 눈에 안 익고 왔던 그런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그 사람이 모르드개예요. 이 사람을 늘 눈의 가시처럼 생각을 했는데 이 사람이 유대인이라는 사실을 알고 나서 이 친구뿐만 아니라 아예 유대인 민족 전체를 말살할 악독한 계획을 세우죠.
이 하만이 막대한 뇌물과 교묘한 거짓말로 왕을 속입니다. 에스더서 삼 장 팔 절과 구 절인데요. 우리말 성경으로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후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말했습니다. 왕의 왕국 모든 지방에 있는 여러 민족들 사이에 흩어져 살고 있는 한 민족이 있는데 그들의 관습은 다른 모든 민족들과 다르고 또 그들은 왕의 법률을 따르지 않고 있습니다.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은 왕께 좋을 것이 없습니다. 왕께서 원하신다면 그들을 멸망시키라는 칙령을 내리십시오. 그러면 제가 은 일만 달란트를 왕궁의 창고에 헌납해 왕의 업무를 맡은 사람에게 주겠습니다. 자, 왕이시여, 이 제국 안에 여러 민족들이 살고 있는데 그중 유독 한 민족이 왕의 법률을 잘 따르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그 민족을 없애버리면 어떻겠습니까? 거기에 필요한 모든 자금을, 경비를 자신이 대겠습니다. 아주 사악한 제안이죠. 근데 왕에게는 솔깃한 그런 제안이에요. 왜냐하면 굉장히 넓은 그 지역을 통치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서 말을 잘 듣지 않고 자신네들만의 어떤 독립성들을 계속해서 주장을 한다면 계속해서 신경이 쓰이거나 나중에는 반란의 어떤 그런 여러 가지 그런 기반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왕은 그냥 모르는 척 하만의 이야기를 받아들였고요. 왕의 마음을 얻었던 이 하만은 상상할 수 없는 악독한 첫 번째 조서를 받아냅니다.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한 번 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첫째 달 십삼 일에 왕의 비서관들이 소집됐습니다. 하만이 명령한 모든 것들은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기록돼 왕의 총독들과 여러 지방의 통치자들과 여러 민족의 귀족들에게 하달됐습니다. 이 칙령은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쓰였고 그 인장반지로 봉인됐습니다. 특사들이 모든 유다 사람들을 노소를 불문하고 여자와 아이들까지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 모조리 죽이고 학살하고 그 물건들을 약탈하라는 명령을 왕이 다스리는 여러 지방으로. <clears throat> 자, 핵심이 뭐냐면 십이월 십삼 일이에요. 십이월 십삼 일 모든 지역의 유대인들을 죽여도 좋다라는 겁니다. 말도 안 되는 법이죠. 근데 이 조서를 뿌렸고 거기에 왕의 반지가 찍혔어요. 당시 페르시아의 법은 왕의 어인, 왕의 그 반지가 찍힌 법령은요, 누구도 취소할 수가 없어요. 왕조차도 변경시킬 수가 없는 정말 엄청난 그런 법이었습니다.
자, 이 죽음의 선고가 백이십칠 개의 지방으로 퍼져나갑니다. 그 소식을 깨달은 유대인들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그들은 통곡하며 죄를 뒤집어 쓰며 정말 눈물을 흘리며 어쩔 줄을 몰랐어요. 지금까지 힘들게 쌓아왔던 모든 터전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그리고 자신과 자녀들의 목숨까지도 잃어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들. 십이월 십삼일, 이거 완전히 사형 선고를 받은 것과 마찬가지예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여러 가지 모습에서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교훈을 우리에게 줍니다. 왕이 뿌린 이 첫 번째 조서는 모든 정말 사람들이 죄 아래 있는 우리의 실존을 보여줘요. 로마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사도 바울을 통해 이런 말씀을 하시죠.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하나님의 구원을 얻지 못한다 라는 거예요. 이 율법의 선고, 끔찍한 첫 번째 조서 앞에서 어느 누구도 우리 스스로의 힘과 노력으로는 목숨을 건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죽음을 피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죄의 삯은 사망인 거예요. 어떤 사람들도 이 죽음의 그 모든 실존적인 문제 앞에서 피해갈 수가 없어요. 당시 페르시아 제국 안에 있던 모든 유대민족들의 절망이자 오늘 우리들에게도 처한 본질적인 운명이죠. 이렇게 끝장나버릴 수밖에 없는 우리의 상황 가운데 절망의 한복판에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놀라운 은총을 여시죠. 오늘 본문을 한번 보죠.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 가운데 한 사람을 미리 준비시키셨어요. 누구죠? 에스더입니다. 유대인이었던 에스더가 페르시아의 왕비죠. 이 여인은 왕비로서 자신의 민족의 운명을 짊어지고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죽을 수도 있는 위험을 무릅쓰며 그 유명한 죽으면 죽으리라 순교적 각오로 왕 앞에 나아갑니다. 목숨을 걸었어요. 그리고 다행히 살았고 왕을 위한 큰 잔치를 배설한 그런 상황 가운데 분위기가 한껏 달아올랐을 때 모든 진실을 폭로를 합니다. 왕이시여, 저의 생명과 우리 민족의 생명을 구해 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저도 죽게 되었습니다. 저희 모든 민족을 죽이려는 이 악한 원수가 바로 이 하만입니다. 사람, 사랑하는 왕비가 유대인이라는 사실, 그리고 자신이 총애했던 신하에게 완벽하게 속았다는 것을 깨달은 왕은 진노합니다. 그리고 극적인 반전이 일어나죠. 왕은 자신을 속여서 악한 법을 만들게 했던 하만을 그가 모르드개를 달려고 준비했던 약 이십삼 미터 높이의 장대에 매달아서 처형을 시켜요.
그래서 하만이 죽게 됩니다. 처벌, 심판을 받게 되죠. 자, 악인이 사라졌어요. 해피하게 모든 것들이 끝나면 되는 것 같은데 그렇지가 않아요. 문제가 다 해결된 것이 아닙니다. 그 악당은 사라졌지만, 죽었지만 그로 인해서 만들어진 이 죽음의 법령은 계속해서 작동이 되고 있잖아요. 마치 영화에도 보면 악한 테러리스트가 시한폭탄의 스위치를 딱 누르고 주인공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지만 폭탄의 시계가 째깍째깍 돌아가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이 페르시아 궁에서 하만이 죽었든 살았든 백이십칠 개 지방의 모든 유대인들에게는 십이월 십삼일이 죽음의 날, 그리고 그 공포된 법령이 계속해서 퍼져가고 있었어요. 취소될 수 없는 그런 법령입니다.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바로 그때 왕이 놀라운 결정을 내립니다. 이 첫 번째 법을 무효화시킬 수는 없는 대신에 대신 그 첫 번째 법을 이길 수 있는 새로운 조서를 반포하는 거예요. 자, 오늘 보면 팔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우리 천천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왕의 칙서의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모든 성에서 유다 사람들이 모여 스스로 보호할 수 있는 권리를 허락한다. 만일 어떤 민족이나 지역이 유다 사람들을 친다면 그들을 멸망시키고 죽이고 여자와 어린아이와 함께 그 군대를 섬멸시키고 그들의 재산을 약탈해도 된다. 유다 사람들이 아하수에로 왕의 모든 통치구역 안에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정해진 날짜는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자, 첫 번째 조서가 너희는 죽임을 당한다 라는 죽음의 선고였다면 두 번째 조서는 아니다, 너희는 일어나 스스로 생명을 지켜라. 그리고 너희를 죽이려는 자들과 싸워서 이겨라 라는 거예요. 왕이 보낸, 그 유대 백성에게 보낸 이 두 번째 조서는 생명을 보장하는 길입니다. 오히려 힘써서 맞서서 싸워도 된다고 하니 첫 번째 조서, 어 이게 웬일이야 라고 생각을 했는데 두 번째 조서, 공격했다가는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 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게 서로 상쇄가 되는 거예요. 거기에서 그냥 흐지부지 끝나버릴 수도 있는 바로 그런, 그런 두 번째 소식이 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두 번째 조서의 내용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살리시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신 복음의 내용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러브레터죠. 죄의 삯은 죽음이다. 이 첫 번째 율법의 조서 앞에서 의로우신 하나님은 그 법을 폐기하시지 않아요. 대신 그 법을 정면으로 이길 수 있는 새로운 생명의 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죠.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우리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아멘.
두 가지의 법을 얘기를 합니다. 죄와 사망의 법이 있지만 첫 번째 조서예요. 그러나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희를 해방할 것이다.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말미암아 모든 죄와 사망의 법을 무역, 무력화시켜버리고 너희들은 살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주님의 보혈의 공로, 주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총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해 주신 생명의 러브레터죠. 자, 보십시오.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두 번째 조서가 그렇게 반포가 된 거예요. 중요한 건 뭐죠? 이제 이것을 전달을 해야 돼요. 두 번째 법이 반포가 됐고 그것이 쓰여졌는데 이것이 그냥 왕궁의 서고에 그냥 묵혀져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두 번째 조서는요, 단 한 사람의 유대인들에게도 그 주변의 민족들에게도 빠짐없이 전달되어야만 해요. 그런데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시간과 거리예요. 첫 번째 죽음의 조서가 일월 달에 반포가 돼요. 근데 두 번째 생명의 조서가 작성된 날이 삼월 이십삼일입니다. 두 달의 간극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심판의 날 십이월 십삼일까지는 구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물론 가까운 거리야 상관이 없겠지만 사방 끝까지 먼 거리에 첫 번째 조서만 받고 두 번째 조서가 도착을 못하면 죽는 거예요. 페르시아 제국은 백이십칠 개 지역이나 되는 굉장히 광활한, 인도에서 아프리카까지의 광활한 영토입니다. 비행기, 기차, 케이티엑스 없던 시절 유일한 통신 수단이래야 사람이 직접 말을 타고 가서 그 통신을, 그 서신을 전달하는 거예요. 이것을 각 나라의 부족의 언어로 번역하는 데도 시간이 걸렸을 것이고 제국 동쪽 끝에서 다른 서쪽 끝까지 전달하는데 어마어마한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가까운 곳이야 상관이 없겠죠. 그러나 정말 오지에는, 먼 곳에는 살 길이 열렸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것을 알지 못한 채 꼼짝없이 죽임을 당할 운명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때 왕이 특단의 명령을 내려요. 에스더서 팔 장 십사 절 천천히 한번 읽습니다. 시작. 왕의 어명이 매우 급함에 역졸이 왕의 일에 쓰는 준마를 타고 빨리 나가고 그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라. 아멘. 왕은 이 생명의 조서를 들고 갈 역졸들, 메신저들에게 말을 내주는데 아무 말이 아니에요. 준마, 왕의 일에만 쓰도록 특별히 길러진 준마, 당대 최고의 힘이 좋고 가장 빠른 말을 내어줍니다.
그리고 얼마나 다급했으면 매우 급함에 빨리 나가고 두 번이나 강조하여서 왕이 준마를 내어줘요. 자, 이 역졸들이 이 생명의 조서를 가지고 왕이 쓰는 이 준마를 타고 이제 따그닥따그닥따그닥 하면서 나가는 거예요. 파송이 되는 거예요. 어디로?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운 백이십칠 개 지방을 향해 달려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이 조서를 든 역졸들이 피곤하다고 길에서 쉬거나 게으름을 피거나 경치 좋다고 구경을 하거나 조서를 잃어버리거나 아니면 엉뚱한 데 가서 헤매거나, 그래서 그 운명의 날인 십이월 십삼일보다 더 늦게 도착을 한다면 왕의 놀라운 구원 계획이 이미 성취가 되고자 하는 그런 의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 번째 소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소식을 전달받지 못한 채 죽어갈 것 아닙니까? 유명한 선교학자 랄프 윈터가 이런 얘기를 해요. 복음의 비극이라는 것은 복음 자체가 없는 것이 아니라 복음이 있으되 전달되지 않는 것이다. 전달되지 않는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우리 스스로 어떻게 뛰어볼까요? 제가 어제도 큐티 강의를 했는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꼭 들여다보십시오. 그리고 말씀을 통해 내 자신이 어떤 모습인지 여러분들이 들여다보셔야 돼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우리가 누구다? 준마를 탄 역졸들이다라는 거예요. 왕이 몰고 있는, 왕이 타는 그 빠르고 날랜 힘이 센 준마를 탄 사명자들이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러브레터, 두 번째 생명의 조서가 있어요. 만왕의 왕 되신 온 우주의 창조자 되시고 주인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생명의 편지, 두 번째 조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이 엄청난 생명의 조서를, 구원의 러브레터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셨어요. 우리의 사명은 뭡니까? 이 생명의 조서를 들고, 이 생명의 편지를 들고 이리저리 분석하는 거 아니에요. 이리저리 불평하거나 비판하는 거 아닙니다. 이거 잘 싸서 보관하라고 주신 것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전달하는 거예요. 전달. 전달하는 거예요. 전달. 사람들의 운명은 정해졌어요. 한 번 죽는 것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뭐가 있다? 심판이 있다. 심판이 있다. 죽음이 있다는 것은 모두가 다 인정하잖아요. 죽음 자체가 심판이 아니에요. 죽음이 심판이지만 죽음 이후에 또 다른 심판이 있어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멸망입니다. 첫 번째 조서는 이미 세상에 선포되었어요. 그런데 두 번째 조서가 있다니까요. 살 길이 있다니까요. 생명의 길이 여기 있어요. 어떤 선교사님이 아프리카 오지에서 복음을 전할 때 일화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구원의 감격에 벅차 눈물을 흘리던 한 청년이 선교사님의 손을 붙잡고 그렇게 하소연을 하더래요. 선교사님, 왜 이제야 오셨습니까? 이렇게 좋은 소식이 있었는데 왜 이제야 오셨습니까? 이 청년의 부모님은 일평생 그 지역 민속 종교를 섬기며 두려움에 살다가 이 복음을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채 얼마 전 세상을 떠났다는 거예요. 자신이 들은 이 구원의 소식, 이 기쁨의 소식을 듣지 못하고 고생만 하다 돌아가신 부모님을 생각하며 청년이 안타깝게 하소연을 하고 가슴을 치며 얘기해요. 왜 이제야 오셨습니까? 왜 이제야 오셨습니까? 지난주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라오스 우돔사이에 파송되신 우리 광나가 선교사님, 이천 년 동안 단 한 번도 선교사님이 들어가지 않았던 그런 지역이에요. 선교 백사십 주년을 맞이하는 우리 대한민국, 왜, 왜 다른 모든 유럽 지역은, 다른 모든 장소는 이미 사 세기, 오 세기, 십 세기에 또 다른 중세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졌는데 왜 우리 민족은 지난 오천 년 동안 복음을 듣지 못한 채 살다가 백사십 년 전에 이 땅에 복음이 들어왔을까요? 전하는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생명을 위한 달음질, 오늘 설교의 제목이에요. 이 달음질이 얼마나 긴박하고 얼마나 숭고한 것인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실화가 있어요. 천구백이십오 년 일월 알래스카의 한 외딴 마을 노움이라는 곳은 혹독한 겨울에는 완전히 고립되는 곳이에요. 그런데 그곳에 치명적인 전염병 디프테리아가 발병을 합니다. 이 디프테리아는 특별히 어린아이들의 목숨을 앗아가는 무서운 병입니다. 이 디프테리아 독소를 중화시키는 작용으로 항독소 혈청이 필요한데 구해올 수가 없어요. 이 도시는요, 얼어붙은 항구, 영하 오십 도에 달하는 눈보라 때문에 비행기나 배나 다른 어떤 것이 접근할 수 없는 고립된 곳입니다. 유일한 희망은 그곳에서 천팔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네나나라는 기차역에 보관된 혈청뿐이에요. 천 킬로미터가 넘는 지역에서 그것을 가져와야 돼요. 어떻게 가져올까요? 상황의 심각성을 깨달은 당국은 불가능에 가까운 계획을 세웁니다. 바로 네나나에서 노움까지 천팔십오 킬로미터의 우편 경로를 따라 개썰매 릴레이를 조직하는 거예요.
총 이십 명의 썰매꾼, 백오십 마리 이상의 썰매견이 생명의 릴레이에 동원을 합니다. 곳곳 지역 지역에 배치가 됩니다. 영하 오십이 도까지 떨어지는 살인적인 추위예요. 그리고 눈보라가 몰아치면 길이 전혀 보이지 않는 곳이에요. 심지어는 얼어붙은 강과 바다를 건너야 돼요. 근데 하루라도 빨리, 한시라도 급하게 이십사 시간 내내 그곳을 달려서 혈청 꾸러미를 넘겨줘야 됩니다. 이 긴 릴레이의 그 여정 속에 영웅이 탄생을 해요. 베테랑 개썰매꾼인 세팔라와 그의 충견 토고입니다. 실제 사진인데 당시 열두 살 되었던 늙은 노견이었던 토고는요, 릴레이 전 구간 중에 천 킬로미터가 넘는 전 구간 중에 무려 사백이십 킬로미터를 달립니다. 가장 길고 그리고 가장 험난한 구간이에요. 다른 팀들은 삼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만 맡았는데 사백이십 킬로미터, 가장 어려운 구간. 그것도 너무 급하니까 육로를 따라서 길을 따라서 돌아서 갈 때도 있었지만 오히려 이들은 얼어붙은 바다를 가로질러 갑니다. 그러다가 해협이 바다가 깨어지는, 금이 쫙쫙쫙 가는 절체절명의 순간을 만나기도 해요. 근데 이 베테랑 개썰매꾼과 이 토고라는 충견은 본능적으로 길을 찾아서 팀 전체를 안전한 육지로 이끌어요. 디즈니에서 나온 토고라는 영화가 있어요. 실제를 바탕으로 한 그런 영화인데 그 영화의 한 부분들을 보면요, 정말 기가 막힌 아슬아슬한 그런 장면들이 나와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그냥 그 토고, 그 충견 썰매 맨 선봉에 선 그 개에게 모든 것을 의지하고, 이제 너의 본능을 내가 믿고 너한테 모든 것들을 맡길게요. 그러면서 그런 환상의 호흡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가장 힘든 구간을 달려 달려서 혈청을 각 다른 주자들에게 전달을 했고 마침내 알래스카의 그 마을에 도착을 해요. 극한의 상황 속에서 목숨을 걸고 협력한 위, 위대한 생명의 릴레이, 한 생명이라도 한 아이라도 더 살리기 위한 처절한 질주요 달음질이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생명 축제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것은 왕의 준마를 타고 생명의 조서를 전하는 영적 질주이기도 합니다.
이것은 얼어붙은 영혼들에게 생명의 혈청을 전달하는 우리 교회의 위대한 릴레이이기도 합니다. 사방으로 흩어진 백이십칠 개 지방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각자가 가야 될 백이십칠 개의 또 다른 그런 지역들이 있을 거예요. 때로는 우리의 친구, 우리의 가족, 우리의 이웃, 우리의 직장 동료. 첫 번째 조서, 죄의 삯은 사망이다라는 그 판결 아래 아무런 대비도 조치도 취할 수 없이 죽음을 맞닥뜨려야 되는 그들에게 두 번째 생명의 조서가 있음을 전해야 되는 사명. 우리가 이 생명의 조서를 들고 힘차게 달려나갈 때 그들이 그 조서를 받을 때 어떤 결과가 있는가? 오늘 본문 십육 절 십칠 절 우리에게 그 감격적인 결과를 보여줘요. 십육 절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유다인에게는 영광과 즐거움과 기쁨과 존귀함이 있는지라. 왕의 어명이 이르는 각 지방 각 읍에서 유다인들이 즐기고 기뻐하여 잔치를 베풀고 그날을 명절로 삼으니. 아멘. 죽음의 공포가 사라진 곳에 기쁨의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사망의 어둠이 사라진 곳에 영광과 즐거움이 가득 찼어요. 죽을 수밖에 없던 영혼들이 이제는 살 길이 생겼다라는 기쁨의 소식을 듣고 서로 부둥켜 안으며 울며 기뻐하는 잔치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생명의 두 번째 조서가 우리 손에 들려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달릴 차례예요. 우리 각자가 준마를 탄 역졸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가족들, 이웃들, 동료들, 친구들에게 생명의 소식을 전해야 돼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필요합니다. 마음을 열어달라고. 아니, 그들의 마음을 열어달라고 하기 전에 우리의 마음을 열어달라고, 그들을 향한 불쌍한 마음을 달라고, 두 번째 조서를 받은 그 특권과 중요한 그 사명감을 다시 깨닫게 해달라고, 그런 마음과 부담, 영적인 거룩한 부담을 가지고 사랑과 정성을 가지고 초청해달라고. 여러분 주변의 이웃들, 지인들, 친구들, 자주 만나는 거래처 직원들, 아니면 왔다 갔다 하면서 눈에 밟히는 어떤 특정한 사람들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교회 생활에서 꽤나 이제 멀어진 채 살아가고 있는 옛날 우리 성도들, 여러분 전화하시고 연락하시고 초청하시고, 그래서 다시 주님 앞으로 나올 수 있도록 두 번째 조서, 생명의 조서가 있음을 그들에게 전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놀라운 천국의 잔치, 구원의 은총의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나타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에게 이 두 번째 생명의 조서를 전해주셨던 분들이 누구입니까? 우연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자리에 온 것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수고와 헌신과 때로는 목숨을 잃고 우리에게 이 생명의 조서를 전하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이 조서를, 이 생명의 편지를 하나님 그냥 품고만 있지 않게 하시고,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어떻게 되겠지, 누가 하겠지라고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내가 전하지 않으면 늦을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고 다시는 못 들을 수도 있다라는 이 영적인 긴박함과 처절한 사명감을 가지고 이 생명의 소식을 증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